역사 넘어갑니다. 역사. 자, 고려국사, 고려사가 있는데 고려사가 엄청 중요해요. 고려시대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인물 이런 거를 그냥 기전체 형식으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고려국산 정도전, 이제 조선을 딱 건국하면서 딱 만든 거야. 고려사절요는 편년체로 만들었다. 건국의 정당성. 자, 이게 뭐냐? 고려는 이미 썩을 대로 썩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로운 나라를 만든 거는 잘못된 게 아니고 정당화해야 되는 것 중 하나이다. 자신을 정당화시키려는 <laughs> 뭐 그런 고려사절요. 별표 세 개. 동국통감 페이지 이백삼십 쪽. 아, 이백이십구 쪽에 조선왕조실, 조선왕, 조선왕조실록과 승정원일기도 중요합니다. 음, 음. 페이지 이백삼십 쪽에 맨 위에 동국통감 있죠. 편년체 내용으로 처음으로 고조선과 고려의 통사를 쓴 책이 동국통감입니다. 다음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 현존 동양 최고 세계지도입니다. 별표. 태종이 쓴 거야. 태종의 업적 기억나지? 태종의 업적, 태종의 업적, 태종의 업적, 태종의 업적. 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줘. 중국 중심. 이게 그림 한번 보여줄게 내가. 혼일 강리 역대 국도지도. 사진 안 본 지 오래됐네. 자, 어때요? 어때요? 중국이 어마어마하게 크지. 우리나라가 이 정도. 이게 유럽이야. 이게 아프리카야. 이게 중국이고 이게 우리나라야. 대단하죠? 규장각 소장본이 있다.
이게 혼일강령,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보여준다. 동국여지승람, 이것도 지리서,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기 위한 지리서입니다. 다음 윤리 삼강행실도 누가? 세종이 글과 그림을 주면서 닫고. 자, 법전 경국대전 별표 별표. 세조에서 성종까지 긴 시간을 거쳐서 만들어졌습니다. 조선 최고의 법전이라고 해도 뭐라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성종이 뭐 이걸 다 했어요. 동국통감, 동국여지승람, 동국통감, 동국여지승람, 경국대전. 이렇게까지 하고 정리까지 합시다. 오늘 끝냅시다 완전. 다음 시간에 다시 문화 이에 들어가면 되겠죠, 바로. 자, 쌤도 적어놓겠습니다. 적어놓 진도를 갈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다음 시간까지 내가 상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황, 이황은요, 딱 네 개. 성학십도, 일본 성리학, 삼월의 본질을 중요시했고 도산서원. 이인은 세 개. 성학집요 현실개혁을 중요시했고 기를 중요시했다. 동인으로 갔다. 동인에서도 남인으로 갔는데 같이 했던 사람들은, 선배들은 북인으로 갔다. 이인은 소론으로 갔는데, 아, 이인은 노론으로 갔는데 저쪽에서 성혼이라는 사람은 소론으로 갔다. 이제 집권하는 세력은 이때 서인 세력이었다. 교육기관 성균관과 사학이라는 게 있죠. 국가에서 관리하는 거야. 향교까지. 그 다음 서원은요, 지방에서 관리하는, 하, 지금 진짜 딱 학원 같은 거야. 딱 학원. 학원이 학교에서 가라 해서 다녀. 학교에서 오히려 학원 가지 마라 이러지. <laughs> 교육과 제사를 동시에 동반한 게 서원입니다. 자, 소, 소수림왕 태학 배터리가 없네. 통일신라 국학, 발해 주자감, 고려 국자감, 지방 경상. 이황의 도산서원 위에서도 메모해놨습니다. 불교 숭, 숭유억불, 도첩제 승려가 되기 위한 자격증 같은 거였다. 교단정리, 그 다음에 이제 석보상절, 이거는 언제 수양대군이 쓴 거, 그 다음에 세조가 쓴 거, 간경도감. 고려국사 정도전, 고려사 삼국사기에는 기전체 형식으로 쓴 거다. 고려사절료는 건국의 정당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려 사절료와 동국도감은 편년체로 썼다. 다음 동국통감 성종이 썼고 편년체로 썼다. 고조선에서 고려 통사를 쓴 첫 책이다. 성종이다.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는 현존하는 동양의 최고 세계지도다. 태종이 만들었다. 그 다음 이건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중국이 엄청 크게 그려졌지. 동국여지승람. 지리선대 중앙집권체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틀 같은 형태가 된 게 바로 동국여지승람입니다. 삼강행실도는 세종이 만들었어요. 근데 글과 그림을 같이 넣었다는 말을 들어서 백성을 되게 생각했다는 왕인 걸 알 수 있고, 백성이 이해를 하기 쉽게 그림으로까지 설명을 해줬다는 게 진짜 대단한 책이죠. 이 책의 이름은 삼강행실도입니다. 조선 최고의 법전인 경국대전은요, 세조 때 시작해서 성종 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갑인자라는 것도 세조 때 만들어졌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엔 천문, 의학, 농서, 건축, 공예, 그림, 문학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면서 다음 시간에 합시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복습 꼭 해오세요. 다음 시간 이십일 강 들어갑니다.